당신이 몇 달치 월급을 모아 혹은 할부로 긁어가며 모시고 사는 그 명품 가방. 만약 그 브랜드가 당신 몰래 그 가방을 불태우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미친 소리 같나요? 아닙니다. 이것은 실제로 매년 벌어지는 그들의 비즈니스 의식입니다. 오늘 머니 프로파일러는 당신의 지갑을 넘어 영혼까지 잠식한 명품이라는 이름의 종교를 해부합니다. 그들은 가방을 파는 게 아닙니다. 당신의 불안과 열등감을 비싼 값에 사들이고 있는 겁니다. 여기 300만 원짜리 루이비통 가방이 있습니다. 당신은 이 가방이 장인의 손길이 닿은 최고급 가죽이라고 믿고 계시죠? 착각하지 마십시오. 루이비통의 시그니처인 그 갈색 모노그램 원단. 그건 가죽이 아닙니다. 면 소재에 폴리염화 비닐 코팅을 입힌 아주 튼튼한 비닐 캔버스일 뿐입니다. 원가요? 업계 전문가들은 그 비닐 가방의 제조 원가를 판매가의 10분의 1도 안 된다고 추정합니다. 당신은 3만 원짜리 비닐을 300만 원에 사면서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야 라고 스스로를 위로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현대판 연금술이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명품 업계에는 절대 깨져선 안 되는 불문율이 있습니다. 절대 할인하지 마라. 차라리 죽여라. 시즌이 지나고 팔리지 않은 재고들. 보통이라면 아울렛으로 가거나 할인을 하겠죠. 하지만 최상위 명품 브랜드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남은 재고를 전량 수거해 소각해버립니다. 왜냐고요? 당신이 맨 가방이 흔해 빠진 떨이 상품이 되는 순간 브랜드의 환상이 깨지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허영심을 지키기 위해 멀쩡한 제품을 태워 없앱니다. 당신이 지불한 그 비싼 가격에는 이 오만한 불장난의 비용까지 청구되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냉정하게 말해봅시다. 로고가 대문짝만하게 박힌 벨트, 가방, 신발. 누가 주로 살까요? 진짜 재벌들일까요? 아니요. 그들은 로고가 보이지 않는 콰이어트 럭셔리를 입습니다. 로고 플레이에 집착하는 건 오직 부자처럼 보이고 싶은 중산층과 서민들 뿐입니다. LVMH 회장 베르나르 아르노는 이 심리를 정확히 꿰뚫고 있습니다. 그는 당신에게 상류층으로 가는 입장권을 파는 척하지만 사실 그건 당신을 영원히 그 계급에 묶어두는 노예의 족쇄입니다. 가방 하나로 신분이 상승했다고 느끼는 순간 당신은 그들이 설계한 트루먼쇼의 주인공이 된 것입니다. 명품 자체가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자신의 만족을 위해 사는 건 존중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남들에게 무시당하지 않으려고 혹은 내 초라한 현실을 감추기 위해 명품을 두르고 있다면 지금 거울을 한번 보십시오. 거기에 있는 건 당신입니까? 아니면 기업의 로고가 박혀있는 걸어다니는 광고판입니까? 진짜 명품은 당신의 어깨에 걸친 가방이 아니라 그 가방 없이도 당당할 수 있는 당신의 태도입니다. 자본주의가 만든 가장 비싼 환각제, 명품. 이제 그 환상에서 깨어나실 시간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